안녕하세요. 예, 꿈자입니다. 예, 지금 새벽 운동하고 지금 여기 또 조깅하러 나왔습니다. 그 뭐지? 그 흥덕지구, 그 용인 흥덕지구 안경 369, 예, 그 스토리를 한번 좀 이야기하겠습니다. 예. 우선 제가 2017년 8월 15일자로 예, 삼성에 퇴사했고, 그래서 이쪽에 제가 다니는 그 헬스장인데 그 안에 이제 골프 연습장도 있고 이제 스크린 게임 하는 곳도 있거든요. 예. 거기서 이제 그 사람을 만났어요. 예. 근데 제가 뭐 이제 고향은 뭐 태어난 곳은 이제 고한인데 실제로 뭐 생활한 곳은 이제 경상북도, 예, 봉화입니다. 그래서 그 골프를 제가 거의 그 레슨도 안 받고 거의 혼자 거의 독학으로 거의 마스터했어요. 그러면서 그쪽에 그 골프 뭐라 그러노? 밴드를 해가지고 가입을 해가지고 그 이제 스크린 게임을 치는데 이제 그 사람을 알게 됐죠. 보니까 뭐 안경 뭐 한 십몇 년 했고 뭐 그래서 뭐 이제 가게 오픈도 하고 뭐 팔고 그러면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 뭐 이야기 하다 보니까 또 같은 동향이더라고요. 예. 영주라 하더라고요. 영주. 저는 이제 봉화고. 그래 또 같은 종씨예요. 안동권 씨. 뭐 그래 뭐 친하게 지내다가 하여튼 뭐 그렇게 골프 치다가 또 그 골프 안에서 또 하여튼 그 여자들이 또 이간질하고 그래가지고 하여튼 탈퇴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나와 있다가 이제 그러니까 그 안에 이제 헬스장도 있고 골프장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제가 또 이게 또 뭐라 그래야 되노? 참. 그래서 그 헬스장도 못 가고 그러면서 제가 좀 많이 아팠어요. 예, 그 아픈 거는 제가 뭐 아직까지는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이 아니고 하여튼 그러다가 이 사람이 계속 연락이 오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처음에 연락을 피했죠. 그리고 작년인가? 예, 작년, 저작년부터 또 연락이 오는 거예요, 문자로. 뭐 성철아, 아, 이거 좋은 건이 있는데 형이랑 같이 한번 해보지 않을래? 아, 그때도 뭐 저는 뭐 돈에 대해서 뭐 관심도 없고, 예, 안 한다 그랬죠. 또 작년 1월 달이구나. 또 계속 연락이 오는 거예요. 집까지 찾아오고. 근데 이래 보니까 하는 행세는 신발을 보니까 되게 하여튼 한 2년 전에 처음 골프 시작했을 때 만났을 때 하여튼 그 신발이었고 되게 너덜너덜 거렸어요. 예.
좀 약간 좀 뭐라 그래야 되지? 좀 살기 힘드나? 하여튼 그런 생각 들었고, 계속 오는데 또 제가 좀 마음이 약해요. 예. 또 외향은 좀 이렇게 뭐 남들이 뭐 거칠어 보인다 그러는데 솔직히 좀 되게 내성적이고, 예, 또 정도 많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계속 찾아와가지고 하여튼 끝내는 1차로 이제 돈을 빌려주기로 했어요. 예. 그래서 이제 흥덕지구 369를 이제 차린 거죠. 우선 보증금은 저 이름으로 했고, 그리고 5천은 그 사람이 또 자기 지인 해가지고 그 사람이 연대 보증 쓰고 그래 했어요. 예. 그러니까 뭐 우선은 뭐 다 걸린 게 있으니까 뭐 저도 뭐 불안한 그런 감정은 없었죠. 그 연 이자 24%. 그리고 그때 제가 더 거의 다 주식에 돈이 다 있었어요. 한 몇십억이. 예. 그래서 손해보고 해줘가지고 내가 그랬죠. 형, 뭐 손해보고 해줬는데 이 손해본 건 형이 책임져야 되지 않냐 했더니 알았다 그러더라고. 예. 그리고 2천만 원 손해본 걸 해가지고 1억 2천 그래 해줘서 한 달에 2천만 원은 이제 10개월 해가지고 분할로 이제 받고, 그리고 1억은 얼마야? 24%니까 100만 원인가? 하여튼 그래가지고 이제 매달 받았죠. 그래 또 이제 6월달인가 또 연락이 또 계속 오는 거예요. 여기 또 삼성전자 반도체 옆에 자기가 후배가 그 안경점 하고 있는데 그거를 자기가 그 가게를, 안경 가게를 사고 싶다. 그래서 뭐 처음에는 뭐 3억 달라 그랬다가 뭐 그 다음에 내가 안 된다니까 뭐 2억 빌려달라 그랬다가 하여튼 최종은 뭐 1억 5천 빌려달라 그러더라고요. 그럼 또 집까지 찾아와가지고 거기를 같이 가보자 하더라고. 그러니까 뭐 둘이 뭐 아는 사이대. 그래 뭐 그런가 보다 그러고 저는 이제 더 이상 안 해주려고 그랬죠. 그 이후에 또 계속 찾아오는 거예요. 예. 아, 또 그러니까 이 사람이 또 고금리로 또 절 꼬시는 거예요. 예. 또 그 당시에 이제 1억 그 빌려준 거 이자 꼬박꼬박 들어오니까 또 저도 빌려줬죠. 빌려주고 이제 그 가게를 인수한다 그러는데, 그리고 제가 그랬죠. 그러면 그 가게 안에 저도 그냥 집에만 있으니까 좀 그렇다. 그럼 저도 출퇴근하고 그러면 저도 이제 몸이 좀 건강해지지 않겠냐. 그 앞에 이제 책상 하나하고 좀 자리 하나 마련해 달라. 그랬더니 알았다 그러더라고요. 근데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도 이 사람이 뭐 연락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한번 그 가게를 가봤더니 그 제가 빌려준 사람 권모 씨는 없고, 그래서 전화했더니 뭐라 그런 줄 아세요? 미안하다 그런 거야. <laughs> 아, 진짜 이랬어요. 아, 좀 왜 미안하냐 그랬더니 뭐 여건이 안 돼가지고 그 가게를 인수를 못했다 그러더라고요. 그럼 내 돈은요? 그랬더니 그 돈 가지고 자기가 보니까 대출을 빚 있는 걸 갚은가 봐요. 예. 근데 항상 그 당시에 그랬거든. 자기는 뭐 대출도 없고 뭐 그 빌린 것도 없고 그러니까 안심하라 그랬거든요. 와, 그런데 뭐 어떡해. 한번 벌써 1억은 빌려줬고 두 번째 1억 5천 또 빌려줬고. 아, 그래서 진짜 뭐 이거 뭐 빼도 박도 못하고 그냥 알았다 그랬죠. 그러다 보면 그래도 이자는 꼬박 들어오니까 1억 빌려주고 그 이자에다가 또 주식 마이너스 그 사람 돈 해준다고 2천 손해본 거 그것도 이제 이자 나오고, 그리고 또 1억 5천 빌려준 거 그 이자 나오고, 또 1억 5천 또 빌려줄 때 또 주식 손해본 게 3천만 원인가? 예, 5천만 원 그래요. 그거는 이제 12개월 이제 n분의 1 해가지고 나누기 해가지고 그것도 이자 들어왔거든요. 이자가 꽤 들어왔습니다. 이자하고 그 주식 손해본 거랑 한 7, 800이 들어왔나? 그건 계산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하도 지금 이자를 안 받으니까 기억이 안 나네요. 그러 있다가 또 연락이 또 오는 겁니다. 자기가 원래 대출이 없었는데 모르고 사채를 좀 썼는데 이게 좀 이자가 있다. 근데 빌려주면 지금 공인 상공해가지고 자기가 대출 신청해놨다. 여기 한 5천이 될지 1억이 들어온다. 그러면 이 돈 들어오면 내가 너 돈 지금 빌려주면 바로 줄게. 근데 그 돈도 싫더라고. 전부 다 거짓말이고 왠지 사기치는 느낌 들더라고요. 예. 근데 물증은 없으니까. 또 계속 몇 달 연락이 왔어요. 아, 성철 나 미치겠다. 모르고 일수돈을 썼는데 이게 지금 벌써 아마 뭐 그 1억이 다 돼간다 그러더라고요. 또 꼬시더라고. 그러면서 자기가 그러면 안경점에 그 매출 돈 들어오는 거 자기 그거 뭐야 그 인터넷 뱅킹이랑 비번이랑 공인인증 해가지고 줄 테니까 그럼 너도 날 믿지 않겠냐. 또 그래 꼬시더라고. 아, 근데 싫다 그랬죠. 근데 진짜 부탁한다. 형 한 번만 살려달라 그러더라고. 그래가지고 1억을 빌려주고 나서 뭐 한 달 지났나? 형 왜 그때가 한 10월 말인가 그랬을 거예요. 그때가 1억 6,400 또 빌려줬죠. 그런데 한 달, 두 달 지났나? 형 왜 대출 뭐 그거 했는 게 왜 안 들어옵니까? 이건 형이 저하고 약속하고 빌린 거 아닙니까? 그랬더니 그게 또 <laughs> 대출이 취소가 됐대요. 또 거짓말 하더라고. 와, 그때가 한 12월 달쯤 됐을 것, 12월 달쯤, 예, 됐죠. 아, 진짜 보니까 이거, 와, 진짜 가서 진짜 어떻게 진짜 해보고 싶은데, 아, 엄청 많이 참았어요. 그래서 근데 뭐 우선은 가게 매출 돈 들어오니까 내가 그걸로 이제 한 달인가 뺐어요. 예. 이제 제가 그 사람들 이제 이자랑 받을 게 그때가 1,400인가 이자가, 예. 다 합쳐가지고 지금까지 빌려준 게. 근데 1월 6일부터인가, 예. 그때 제가 이제 돈을 이제 뺄 수 있거든요. 이제. 그래 안 되길래 전화했더니, 아, 지금 큰일 났다면서 또 그러더라고요. 왜요? 그랬더니 뭐 이제 내가 뭐 카드를 썼는데 그 카드 값을 안 갚아가지고 이 돈이 계좌가 다른 데로 지금 거기서 카드에서 압류가 들어왔다 또 이러더라고. 아, 난 또 그런가 보다 됐죠. 그러면서 뭐 돈을 안 주는 거죠 이제. 아, 근데 하여튼 뭐 전부 다 지금 와서 보면 전부 다 거짓말이었어. 예. 그게 카드 매출이 안 들어온 게 아니라 그놈이 이제 지가 회생을 하려고, 회생을 하는 조건이 뭐냐면, 저도 와, 이번 기회에 좀 많이 <laughs> 진짜 많이 배웠네요. 각 은행마다 돈이 꾸준히 차 있어야 돼요 이게. 그럼 이 사람이 꾸준히 이제 돈을 벌고 있구나, 그런 절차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 지는 한번 살라고 그거를 그렇게 했더라고. 그래서 그 사람이 뭐 자기 뭐 그 사채 뭐 돈 빌린 거 이렇게 보니까 갑자기 1월 달에 지가 막 1억 5천 뭐 6천 1.5 그 뭐야 일수돈을 빌렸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것도 이상해. 내가 보기엔 그 돈을 빼가지고 하면 뭐 어디 빼돌린 것 같아 느낌에 딱 보니까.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. 뭐 이래 있다가 그냥 내 돈 한 5억 6천 그냥 다 날릴 것 같더라고요. 예. 그래가지고 법무가, 아, 법무가 아니고 법무사 5억, 아니 5억이 아니구나. 법무사 한 5, 600 쓴 것 같아요. 예. 해가지고 그 처음에 1억 해준 그 연대보증 그 건모씨 그 지인한테 우선 5천 걸고, 그리고 건현호, 아니 그리고 건씨한테 그 카드사 다 압류를 다 걸었죠. 그래서 우선은 건모씨 지인한테는 5천을 받았습니다. 예, 지금. 예. 그럼 5억 6천에서, 예, 지금 이제 5억 1천 남았는데, 아, 그래서 우선 그 사람은 뭐 회생해서 뭐 변호사를 쓰고 하고 있길래 저는 이제 우선 법무사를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대응하고 있고, 야, 또 갑자기 또 말하려고 또 생각도 안 나네. 아, 짜증나가지고. 아, 그래서 맞다. 그래서 우선 한 2월 달쯤에 그냥 사기죄로 또 신고를 했거든요. 저 혼자 개인적으로. 예. 그래서 지금 그거 수원 남부 경찰서 가서 이제 진술 다 했고, 이제 그 건모씨 그 사람도 와서 진술했다 그러더라고요. 예. 그래서 뭐 이제 이번에 그 건모씨 그 회생 절차인데 내가 돈 빌려준 금액이 맞나 안 맞나 해봤더니 또 뭐 3억 얼마를 해놨더라고 이놈이. <laughs> 아, 참 어이가 없어가지고. 그래서 그걸 또 법무사 가서 또 돈 지불해가며 또 그 서류를 또 세려가지고 저거 제출하는 과정에서 우선 제출을 했고 거기서 그러더라고. 아, 이 사람 회생이 이게 뭐 파기됐다 그러더라고. 아, 그래서 내가 요 며칠 전에 우선 내가 그 안경점 매출 그 카드사 다 압력 걸어놨잖아요. 그래서 내가 그 돈 찾으려고 법무사가 뭐 서류 뭐 인감, 그 인감이 아니고 통장 사본 하고 그 추심 신청서 그리고 주민등록증 요것만 있으면 된다 그러더라고. 그래서 그 돈 찾으려고 부랴부랴 그 서울 가가지고 진짜 그 뭐야 카드사는 다 삼성, 현대, 뭐 롯데, 농협카드, 아 진짜 카드사를 7개를 다 돌았어요. 다 돌았더니 직접 안 와도 된대요. 아, 근데 법무사님 이건가 직접 가야 된다 그래가지고, 아, 와, 근데 또 가보니까 서류가 이 3개만 있는 게 아니고 인감 도장도 있어야 되고 인감 증명서도 있어야 되고, 아 진짜 나 그 때문에 그날 제가 그날 도보로 걸은 게 운동도 하지만 다 합쳐가지고 한 4만 보 이상을 걸었어요. 아 진짜 우리나라 진짜 일하는 거 보면 진짜 아 답답해요 진짜. 아 그래가지고 하여튼 그건 뭐 알게 됐고, 그래가지고 이제 또 법무사한테 그랬거든요. 그 우선 내 돈 5천만 원 그것도 같이 걸자. 그래서 같이 걸었어요. 어. 그래서 이제 수원 검사 그쪽에 가서 그 건모씨 이제 채권 이제 나는 이제 남부경찰서 이제 증거 자료로 이 사람이 빚이 이만큼 있는데 내한테 접근해서 지금 사기친 거다. 그 자료를 내가 지금 채권자 금액이랑 날짜를 내가 좀 띄달라 했더니 어저께는 뭐 취소됐다 그러더니 보니까 취소가 안 됐더라고요 또. 아 진짜 또 수원 지금 수원 검찰청 아니, 수원검찰청이야 수원법원. 와, 진짜 또 일을 그래 하는지. 그냥 지금 정상적으로 지금 그 회생 절차를 진행하고 있다더라고요. 진짜 나는 우리나라 법이 되게 웃긴 게 뭐냐면 개인이 빚이 45억이 있는데 그거를 회생 절차를 해준다는 그 자체가 나는 우리나라 법이 진짜 이해도 안 되고 진짜 뭐 옛날부터 이해 안 됐지. 뭐 자유민주 국가라면서 뭐 인권? 뭐 사람은 죽여놓고 뭐 인권이라 그래. 진짜 이게 법입니까 이게? 개인 빚이 45억인데 이 사람을 회생 절차 해준다는 게, 와, 전 솔직히 거짓말 아니고 이 5억 6천 없어도 되니까 그냥 이 사람 이제 깜빵 집어넣으려고 내가 그랬어요. 괘씸하잖아요. 근데 내가 돈 빌려주고 1년 사이에 그 45억이 생길 게 있습니까? 한 그 전부터 이 빚이 있었던 거예요. 진짜 우리나라는 진짜 답 안 나옵니다. 진짜 앞으로 더 할 겁니다. 내가 많이 느낍니다. 개인들, 국민들, 인간성도 그렇고 거의 뭐 제가 모르겠어요. 아, 심각해요 수준이. 그리고 또 일하는 것도 그렇고. 아, 그래서 하여튼 뭐 그냥 생쇼했어요. 그래서 뭐 채권자 그거는 결제가 하면 뭐 3, 4일 걸린다 그러더라고요. 예. 지금 3일 지났는데 연락이 안 와요. 예. 이거는 월요일날 전해가지고 뭐 결제 났으면 그 채권자 그 서류 다 해가지고 또 수원 남부 경찰서에 또 제출할 겁니다. 아, 저는 뭐 이제 이 사람 와, 그래서 내가 그 카페에 있는 분들 아시잖아요. 그날 가가지고 내가 짜장면 얻어먹고 왔다. 제가 뭐 솔직히 속은 천불나죠. 부글 끓죠. 그리고 뻔뻔하게 내한테 하는 말이 뭔지 아십니까? 내가 이거 잘하면 회생 절차 빨리 조기에 끝난다. 아, 그러고 있더라고요. 그 사람은. 내한테 미안한 감정이 하나도 없더라고. 야, 그래서 뭐 짜장면 먹는데 와, 진짜 이거 그 제가 살면서 이렇게 진짜 아, 열받고 진짜 아, 그 감정 아, 진짜 표현이 안 되는데 진짜 꾹 참느라 저 되게 힘들었습니다. 하여튼 뭐 채무자 금액이랑 그거 결제 나면 법원에서 연락 오면 가서 찾아가지고 남부경찰서에 제출할 겁니다. 저는 그냥 이거는 보니까 이 사람은 인간이 아니더라고요. 하여튼 뭐 그런 사건이었습니다. 예. 그냥 뭐 허공에 그냥 5억 6천에서 지금 5천원 받았고 그냥 5억 1천원 그냥 날린 것 같습니다. 예. 뭐 돈이 중요하죠. 예. 돈이 있어야 내가 뭐 취미도 할 수 있고 놀러도 갈 수 있고 맛있는 것도 먹을 수 있고 하여튼 뭐 돈은 있어야 되는데 하여튼 우선은 이 사람은 나는 진짜 법적으로 대응할 겁니다. 예. 그래서 뭐 돈 받고 안 받고 거기에는 지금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.
뭐 그래서 그런지 지금 뭐 머리 위쪽에 손바닥만하게 머리털이 안 납니다. 머리털. 예. 원형 탈모. 예. 그냥 뭐 신경 안 쓴다 그런데도 이게 내면적으로 계속 그게 있는가 봐요. 예. 그리고 뭐 지인들이 저하고 이제 자면 그러더라고. 아침에 일어나면 뭐 그렇게 욕을 하냐고. 저는 생각을 안 하려고 하는데 그게 있는가 봐요. 예. 그래서 뭐 스트레스 때문에 지금 원형 탈모도 생겼고. 예. 그래서 뭐 저도 주식을 한 16년 했는데 또 스트레스 좀 받을까 봐 좀 안 하고 있어요. 예. 일부러 그냥 자연에서 내가 경험했던 거 그런 자료들 또 카페에 올리고, 그럼 또 회원들도 뭐 직접 안 가보고 그냥 간접적으로나 그런 경험을 할 수 있잖아요. 예. 모르겠어. 뭐 회원들은 어떻게 느낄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자연은 저에게 많은 힘을 주는 것 같아요. 예. 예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리고 뭐 종종 뭐 이런 그동안 뭐 주식부터 해가지고 살아온 그런 이야기 좀 하겠습니다. 예, 예, 고맙습니다. 예, 수고하십시오.